음, 젤미어 화산. 진짜로 갈 데가 없죠, 여기는? 터가 무지하게 안 좋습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? 터가 좋은 곳으로 가면 돼. 경찰 불러. 아, 몰라, 아, 몰라, 아, 몰라. 어쨌든 앞에 가면은 볼리베어 있거든. 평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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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우, 아우, 쉣. 어우, 쉣. 조금 무섭긴 한데. 도망가는 모습. 경찰 불러, 경찰 불러. 이놈 새끼 뭐 바꾸는구나. 도망쳐, 도망쳐. 경찰 왔다, 경찰 왔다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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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경찰 불러, 경찰 불러. <laughs> 어, 마나가 없네. 그죠, 그죠? <laughs> 도망쳐. <laughs> 가라, 볼리베어. 뭐야. 나이스. <laughs> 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? 경찰 불러, 경찰 불러. 너 혼자 감당될 사이즈가 아니다. 그래, 친구를 데려오렴. 바로 개꿀잠 때려버리기. 친구 데려와라. 어, 아이고, 아이고. 무섭긴 해. 가라, 볼리베어. 살금살금. 슉! <laughs> 슉! <laughs> 슉! 넌 줄 모르겠지? 왜냐면 낙원을 너한테 안 줬으니까. 볼리베어, 볼리베어, 볼리베어. 캐리 좀, 볼베님. 어? 당신 그러다 죽을 수도 있어요. <laughs> 고마워. <laughs> 고마워. 바로 그냥 볼베, 볼베한테 맡겨버려. 뒷각 노려, 뒷각. 나는 뒷각 노려서 경찰부터 죽여. 난 경찰부터 죽여, 이러면.
그러면 나 스태미너 무한? 무한 화살인데 어떻게 할래? 아, 굴러 굴러 굴러. 좌로 굴러 좌로 굴러 우로 굴러 우로 굴러. 좌로 구르든 우로 구르든 그냥 구르기만 해 너는. 어떻게 할 건데? 어? 대시 파이팅 하면 어떻게 할 건데?
Hey.
헤이. <laughs>